네, 여러분들 매트 많이 까시잖아요. 층간소음 이슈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매트가 이제는 곧 필수품이 됐는데 이번에는 알집 매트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따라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이게 벌써 많은 분들이 지금 매트 많이 보고 계시고 상담하느라고 제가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네네. 아, 네. <laughs> 네네.
알집 매트입니다. 알집 매트 소개 좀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 친환경 인증받은 알집 매트라고 하고요. 저희가 매트 종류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보시는 것처럼 접히는 기존에 나왔던 폴더 되는 매트들도 나오고, 앞쪽에 주로 많이 하시는 게 이런 커버형 씌워서 예, 틈새 없게 나온 매트들을 많이 구매해 주시긴 하시거든요.
네. 아, 매트를 고를 때 좀 이런 이거는 좀 신경 써라 하는 게 있을까요?
네. 어, 저희 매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타입으로 보시면 되는데, 나는 접었다 폈다 하시거나 이동할 일이 많다고 하시면은 뒤쪽에 아까 폴더 되는 저 제품으로 보시면 되고, 저게 틈새 같은 게 먼지가 많이 끼거나 하셔가지고 이런 커버형을 좋아하시긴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틈에 뭐 끼는 게 걱정되시거나 뭐 청소 하실 때 그런 게 좀 신경 쓰이시면은 커버형으로 보시는 것이 나아요.
그쵸. 구매했을 때 에이에스나 뭐 이런 부분들 어떻게 할 수 있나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수령하시고 저희가 이제 일주일 이내로는 뭐 교환이나 이런 건 편하게 해드리고 있고요.
네.
어, 무상 에이에스는 육 개월까지는 가능하신데 고객 과실에 의한 거는 유상으로 바뀌긴 하세요.
네. 아, 네. 마지막으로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매트 업체들이 좀 많습니다.
네네.
심지어 여기 코베만 해도 좀 많은데 우리 알집 매트만의 또 장점 이런 게 있을까요?
저희가 이제 타업체랑 다르게 매트 내장재 자체가 층간소음층이라고 해가지고 특허받은 구조가 하나 들어가요.
네. 아, 특허받은 기술이 있나요?
네, 약간 알집 구조라고 해서 이제 계란판 같은 구조가 한 판 들어가다 보니까 그거 때문에 뭐 층간소음이라든지 뭐 사용기도 좀 길게 가져갈 수 있게 제작이 돼서 좋아하시기도 하고.
네. 아, 그래서 알집 알집 하는구나.
네네. <laughs>
네, 맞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박람회 오셔서 알집 매트 한번 구경해 보시고, 지금 봐도 저희가 대기하는 그 시간에도 벌써 두세 팀이 계약을 하고 갔어요.
어, 네네.
맞죠?
네.
제가 직접 봤는데 그만큼 우리 많은 분들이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알집 매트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하나 둘 셋 하면 알집 매트 화이팅 외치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알집 매트 화이팅! 젖병 같은 경우에는 우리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는 헤겐 쪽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니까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헤겐 많은 분들 알고 계시지만 그래도 한번 소개 한번 간단하게 해주시죠.
네, 헤겐은 이제 싱가포르 브랜드인데 이제 배앓이랑 젖병 거부가 둘 다 없는 걸로 유명해졌지만 예쁜 걸로도 많이 보시긴 하세요.
아, 그럼 예쁘고 기능성까지 다 갖춘.
네. 아, 그쵸. 맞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어찌됐든 젖병이 한 십오 개월이 지나면 더 이상 젖병을 쓰진 않아요.
십오 개월.
그 최, 최대 십오 개월 정도면 더 이상 젖병을 먹이지 않는데 그 이후에 또 활용이 되니까.
네네.
예를 들어서 이제 젖병을 사용하고 버리는 게 아니고 헤겐은 이제 이렇게 뚜껑만 바꿔주시면 이유식 보관 용기로 쓸 수가 있고, 또 얘네들끼리 이렇게 호환이 또 가능하고 또 이런 식으로 해서 사용할 수 있다 보니까 그래서 활용도가 되게 좋고, 그리고 세척이 되게 편해요.
오. 네. 아. 오. 아.
젖병이 안에서 세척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
그리고 그 구석구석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셨어요.
손이 안 들어가니까 텀블러 손 쓰는 거랑 똑같아요.
그쵸?
근데 얘는 손으로 이렇게 세척하니까 엄청 더 세척하기 편하게 돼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그쵸. 아, 간편하게 하다 보니까.
그쵸.
그렇다면 이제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을까요? 막 고객분들이 이제 오시면서 어, 이, 이, 물어보는 질문 중.
음, 아, 가장 큰 질문은 젖병 소독이 되는지 제일 많이 물어보세요.
아, 열탕 소독이라든지 아니면 젖병 소독이라든지.
맞아요.
네.
근데 이 피피에스유 소재는 젖병 소독이 다 인증이 되어 있는 소재다 보니까 젖병 소독기에 넣으셔도 전혀 상관이 없고 식기세척기나 열탕하셔도 전혀 상관없게끔 내열성이 되게 좋은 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어, 그래도 이런 그 질문들이 좀 많았어요. 제가 이제 알아보니까 그래도 계속 열탕을, 이게 왜냐면, 어, 무기한 사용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느 정도 주기로 좀 바꿔주는 걸 권장하는지.
일 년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 그게 약간 사용하시는 것마다 좀 다른데 외부 스크래치는 사용하는데 지장은 없어요.
일 년. 네네. 아,
안에 내부 스크래치가 생겼을 때 거기에 균이 생기기 때문에 만져보셨을 때 내부에 강한 스크래치가 있으면 그때는 바로 교환해 주시는 게 좋아요.
내부 스크래치. 그렇다면 우리 또 보고 계시는 예비 맘들, 그리고 또 지금 육아하시는 분들한테 한 말씀 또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젖병을 써보신 분들이 헤겐으로 제일 많이 유입되는 이유가 확실히 편한 게 눈에 많이 보이기 때문에 헤겐으로 많이 유입되는 거라서 간편하고 좀 편한 육아를 하실 때는 헤겐이 좀 많이 적합한 것 같아요.
네, 아, 이렇게 헤겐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우리 박람회 오신 분들은 꼭 헤겐 한 번씩 들려서 물어봐 주시고 상담받고 나서 구매해도 되잖아요.
어, 당연히 상담을 받으셔야죠.
그렇죠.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아이들 교육 그냥 시키면 안 되잖아요. 그걸 또 도와줄 우리 english 에그 쪽으로 함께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우리 english 에그 아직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저희는 이제 영어, 영유아 전문 브랜드고요. 이제 교육이 이제 중점적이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은 여기 보시다시피 저희 많은 교재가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교재를 이제 바탕으로 이제 회원제로 운영하고 있고요.
오.
예, 전국 이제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저희 교재를 구매해 주신 회원들이 이제 전국 어디 센터에서든 이제 서비스를 이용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이제 집에서도 뭐 어플리케이션이나 이런 걸로도 이용하실 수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주로 어떤 서비스들이 좀 이렇게 강점적으로 이렇게 또 되고 있는지, 뭐 시그니처 서비스라든지 뭐 이런 게 있을까요?
네네. 음, 영어놀이 서비스라고 해서 이제 뭐 센터를 방문해서 아이들이 이제 타임을 이제 배정을 해가지고 그 시간에 맞게 저희 actor 선생님이죠.
네. 오.
그분들이 이제 직접 소수 두세 명 정도, 많으면 다섯 명까지도 하는 이제 프로그램이 있고요.
오.
그리고 저희가 홈으로도 찾아갑니다. 저희는 좀 더 쉽게 이제 실생활을 예, 녹일 수 있는 그런 위주로 접근을 쉽게 해서 쉽게 이제 아이가 영어를 친숙하게 시작할 수 있고, 그럼으로써 성장하면서 또 입시적으로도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이렇게 시중에 나와 있는 교육 프로그램이라든지 교육 업체들이 좀 많은데 이런 것들을 좀 선정할 때 이런 것들의 강점적으로 좀 이 기준을 삼아서 봐라 라고 하는 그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
네네. 네네. 어, 우선은 저는 뭐 요즘 워낙 가성비나 이제 효과 이런 쪽으로 많이 뭐 학부모님들이 다 생각들을 하시는데요.
맞.
가성비도 좋지만 저희는 프리미엄을 추구하고 있고 왜 그 금액을 투자해야 되는지 예, 해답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무조건 싼 게 가성비 있는 게 좋은 게 아니고 이 가격을 가치 있게 쓸 수 있게끔 저희가 이끌어 드릴 거고, 그런 부분들을 감안해서 예, 아, 가성비가 아닌 효과 이런 부분에 중점을 두고 저희 브랜드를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어, 우리 또 이렇게 보시는 뭐 예비 맘들이라든지 아니면 육아를 해서 아이들 교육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english 에그 한번 찾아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는 시공하는 매트 쪽으로 한번 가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이번에는 좀 시공하는 매트 쪽을 궁금해서 왔습니다.
차이점이 있죠.
오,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시공 매트는 약간 퍼즐 매트 개념으로 좀 보시면 되고요.
네.
조립식으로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다 따닥따닥 맞춰가지고, 오, 예감 매트의 이런 장점, 이런 것들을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춰가는. 어, 장점은 제가 시공 매트 전문가분들이 만드는 회사예요. 어, 매트 제작 전문가와 시공 전문가가 만났다고 했잖아요.
네네.
처음에 육, 칠 년 전에 층간소음이란 용어도 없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네, 근데 그때 시공했던 게 저희 업체들인데 시공 팀장님들이 모여가지고 만든 회사예요.
다 시끄럽게 살았죠. 오,
시공을 하다 보면 장단점이 나오잖아요. 매트에 대한 장단점.
나오죠. 그쵸.
그걸 커버를 하기 위해서 제품과 시공에 대한 좀 자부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현장에 있는 노하우를 가지고 이렇게 탄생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네.
그쵸. 우리 이렇게 시공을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이런 분들은 이런 걸 좀 생각해라 라는 그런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이 시공 매트가 저렴한 단가는 아니에요. 원료 자체가 좀 비싸다 보니까 시공 매트의 한계가 좀 금액이 높다는 거죠.
네.
근데 정부에서 지금 대책 지원을 하고 있어요.
오,
건교부에서. 어, 아마 제가 일 점 일 퍼센트대나 금리가 좀 싸진 대출이 돼요.
오, 오, 네네.
삼백만 원 되니까 그 점을 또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 좋습니다. 일단 뭐 금액적으로 이게 리스크가 좀 있거나 아니면 진입장벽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이런 방금 말씀하셨던 우리은행 뭐 이런 혜택들 이런 것들 찾아보시면 좋겠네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네.
또 한 가지 영어 교육에서 빼놓을 수 없는 곳 찾아왔습니다. 바로 가도록 할게요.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지금 또 디즈니의 <laughs> 주인공이 이렇게 왔는데 어, 여기가 어떤 곳인지 설명 좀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저희 디즈니 월드 english는 영유아 교육, 영어 교육 전집이에요.
오.
네. 근데 어, 저희 전집은 엄마랑 아빠랑 집에서 아이들이 즐겁게 생활하면서 모국어 습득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생활하는 그런 스토리들을 아이와 함께 즐겁게 노는 거고요.
음, 코베 쪽에 왔을 때 이런 그 영어 교육 업체들이 좀 있었어요.
네네.
우리만의 특별함, 그런 스페셜함이 있을까요?
음. 네, 그럼요. 저희 회사는 어, 퍼포머를 퍼포머가 있어요.
퍼포머.
원어민, 원어민 퍼포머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집에서는 엄마랑 아빠랑 즐겁게 놀고 밖에 나와서는 아웃풋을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쇼나 액티비티 공연이 있고요.
네네. 네. 오.
안과 밖으로 다 이렇게 연계가 되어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어 교육에 조금 이제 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니면 좀 스트레스 받고 계신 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영어는 노출이에요. 네, 노출이고 그 노출을 가장 많이 해줄 수 있는 건 엄마 아빠거든요.
노출이다. 네.
근데 이런 좋은 컨텐츠가 있으면 이걸 가지고 놀아주시면 되거든요.
와.
예, 그러니까 공부가 아니라 모국어 습득 방식이라는 거는 재밌게 즐기면서 놀아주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거. 아기 때부터 다양하게 이중 언어를 할 수 있는 아이로 성장을 시키기 위해서는 좀 더 어린 나이 때부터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음.
빠르게 그리고 재미나게 자연스럽게 노출을 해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저희 조카한테 우리 책 선물을 했었는데 그게 바로 아람북스였거든요. 있길래 한번 와봤습니다. 한번 가서 설명 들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가시죠. 어, 안녕하세요.
아람북스입니다.
아, 아람북스. 아, 제가 또 조카한테 선물했던 아람북스 또 내적 친밀감이 있는데 어떤 곳인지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실 거라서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네네. 저희 아람 출판사는 유아 전집 브랜드 출판사예요.
아,
예, 그래서 다른 전집에 비해서 이런 레벨업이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뇌 발달의 기준에 맞춰서 이 연령별로 저희가 잘 발달을 도와줄 수 있는 하나의 도구이기 때문에 적기 독서라 그래서 아이 발달 단계에 맞춰서 선택을 잘 하시면 훨씬 도움을 좀 많이 받으실 수 있어요.
어, 네, 네네. 어, 딸 수.
학습이 아니고 아이 발달 과정에 뇌 발달 시기에 적절한 환경 제공은 양육자의 몫이거든요.
아, 네네네. 어, 아, 그래요? 업체들 중에 아람북스가 이렇게 엄마들의 사랑을 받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음, 일단 컨텐츠의 우수성. 부모님들이 환경 속에서 자연스럽게 책을 읽는 독서 환경을 만들어 줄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가장 중요한 건 적기 독서거든요.
그쵸.
적기에 내가 어떤 경험을 해줄 수 있느냐가 필요한데 어머님은 교육자나 어떤 주 양육자이기 때문에 아이 정서를 감안을 하면서 환경 제공을 해줄 수 있는데, 저희 아람이 아이 발달 단계에 레벨업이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내 아이와 함께 교감하고 소통하면서 정서 애착 형성해주죠.
오.
뇌 발달 도와주죠. 언어 발달 갈 수 있죠. 네, 그래서 어머님들이 자신감을 갖고 저희 책으로 할 수 있어요.
오. 네.
엄마 중심이 아니라 아이 중심의 책이에요.
어.
엄마 중심은 교육의 목표를 두는데 아이는 아니에요.
그쵸.
환경과 놀이에요.
네.
네, 그래서 아이 중심의 책이기 때문에, 그렇죠.
아, 요렇게.
아이가 이런 콘텐츠를 만나면 아이가 즐겁게 경험하고 반복할 수 있어요. 엄마와 아이가 함께 교감하고 소통하면서 이 도구 하나를 가지고도 정서 애착이 들어가요. 네, 엄마표이고 아이 중심의 책이라는 거, 엄마도 만만하게 저희 책으로 함께 할 수 있다는 거. 요게 저희 책은 유통 자체가 본사 직영 채널이기 때문에 저희 직영점을 만나시면 전문가 상담을 받으실 수 있고 전문적인 저희 종이 도서를 직접 체험하실 수가 있어요.
네네. 네. 오.
아이를 데리고 가서 엄마와 같이 읽어보고 상담 받아보시는 걸 저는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네네. 네.
또 박람회가 주는 게 어떤 그 정서 있잖아요.
오. 그쵸.
네, 이런 걸 경험해보고 비교해보면서 아이와 함께 무언가를 경험할 수 있는 채널, 요런 박람회에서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아람 많이 찾아주세요.
네. 네.
<laughs>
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빨간펜, 제가 상담 한번 받으러 왔는데요. 다시 한번 소개할게요. 빨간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 빨간펜은 국내 원탑.
원탑.
네, 원탑입니다.
네.
어, 학습부터 독서, 외국어, 성장, 아이 성장까지 모두 토탈로 케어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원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 지금 제가 저희가 어렸을 때부터 빨간펜이 있었거든요.
네.
그렇다면 지금 요즘 빨간펜 어떤지 우리 지금 예비맘들하고 또 이렇게 교육 때문에 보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라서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네네네네. 요즘에는 다 태블릿으로 다 바뀌었잖아요.
그쵸?
바뀌어서 모든 학습과 여 외국어, 뭐 독서까지 콘텐츠들을 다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끔 탭으로 되어 있고, 여기 안에서 활용을 하면서 공부 효율도 높이고 엄마들의 수고로움도 덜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 이런 영상이나 매체로만 애들이 빠지지 않을까? 학습이 될까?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있거든요.
어, 통제와 절제가 가장 잘 될 수 있게끔 최적화 시켜놨기 때문에 그런 부담은 없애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어떤 것들이 있어요? 요즘 그러니까 뭐 수학하고 영어 뭐 이런 것만 할 수 있나요?
어, 각 과목별이 아니라 전과목을 중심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시스템 자체가 I can do, 나는 할 수 있어요 라는 음, 타이틀을 가지고 어, 유아부터 초등까지 진행을 할 수 있고요. 외국어는 단계별 영역별로 다 활용할 수 있게끔 영어, 중국어로 셋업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지금 또 더 우리 더 아이들.
네, 영아들.
그러니까 영아, 예, 영아들을 위한 것도 있을까요?
아가들은 책 읽어야죠. 아가들은 책 읽어야죠.
아, 그쵸.
네, 골고루 잘 자랄 수 있게끔 이렇게 영역별로 책을 읽을 수 있게끔 또 라인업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박람회를 못 왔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인터넷만 검색해도.
네, 인터넷에서 뭐 네땡땡 거기에서 어, 빨간펜 검색하시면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서 상담 신청도 무료로 하실 수 있고요.
네.
체험도 하실 수 있고 아이들 무엇보다도 확인하고 점검할 수 있는 진단 프로그램까지 거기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네. 일단 제가 봤을 때도 우리 아이가 어떻게, 어떤 스타일인지 엄마도 모를 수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한번 신청을 해서 체험해보는 것도 좋겠네요.
네. 그렇죠. 각 박람회를 통해서 이렇게 접근하시면 어, 가장 신속하고 빠른 정보를 어머님들이 얻어가실 수 있으시죠.
어, 네. 어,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여기 아이들 교육 교재들이 좀 많아서 책들도 많아서 한번 와봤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렇게 또 아이들 교재나 이런 교육 도구들이 많은데 어, 어, 어떤 곳인지 궁금합니다.
네네. 아, 저희는 이제 영세부터 이제 두 돌 정도까지만 볼 수 있는 이런 사운드 북이나 이런 토이 북, 장난감 책들 위주로 판매하는 출판 회사예요.
네. 아. 아, 출판회사에서 이렇게 나오셨는데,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것들 중에 좀 이렇게 골라야 되는 것들이 되게 헷갈릴 것 같아요.
네네네.
어떤 포인트로 어떤 것들을 좀 골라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저희가 브랜드가 두 가지인데 어스본 코리아 쪽은 이제 저희가 사운드 북 위주로만 들어가는 책들이에요.
두 가지.
이제 간단하게 눌러서 사운드만 이렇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책들이고요.
그쵸.
블루래빗은 이제 저희 토이 북이라고 해서 장난감과 책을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아, 놀이하면서 독서까지도 가능한 거.
네네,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러다 보니까 연령대가 조금 다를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웬만해서는 책에는 나이가 없어서 저 영세 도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아, 영세도서.
네네. 아기가 직접 책을 펼쳐서 읽지는 못해도 어머니께서 보여주신다고 하시면은 연령은 따로 없다고 생각을 해서.
네. 박람회 못 오신 분들도 이제 계실 텐데 여기를 또 박람회 말고도 구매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어떻게 하면 구매할 수 있는지.
네. 온라인 구매가 제일, 온라인 구매밖에 없어요. 사실 요즘 서점이 많이 없어진 추세라서, 네.
네.
이런 박람회 통해서나 그냥 온라인 구매, 인터넷으로 구매하시는 정도?
네. 아, 좋습니다.
네.
그러면 온라인으로도 한번 보시고, 사실 현장에 나와서 직접 이 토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는 게 베스트죠?
그렇죠.
네.
네. 와서 자세히 설명 듣고 구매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죠.
아, 네.
아이들이 좋아하는 게 분류가 되게 종류가 워낙 다양해서 보시는 거 와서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아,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메쎄이상이 주최하는 코베 저희가 한번 쭉 둘러봤는데요. 역시 사람들이 왜 다 코베 코베 하는 줄 알 것 같습니다. 정말 우리 육아 필수템부터 해서 교육 필수템까지 없는 게 없는 우리 수원 코베 같이 함께 왔는데요. 이번에 수원을 놓치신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희 일정들 따로 띄워드릴 건데 이렇게 많이 일 년 내내 이십사 년도 여러분들 찾아갈 예정이니까 놓치신 분들은 계획해서 함께 한번 나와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저희 박람회 모든 것 홈그릿 구독, 좋아요를 통해서 많은 정보 얻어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홈그릿 하세요.